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묘년 토끼의 계획 잘 세우셨나요? 먼저 한 주간의 주요 소식으로 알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제품 전시회인 씨이에스 이공일일이 열리고 있는데요. 올해로 마흔다섯 번째를 맞는 씨이에스 이공일일의 최대 화두는 단연 스마트입니다. 스마트 티비를 비롯해 스마트폰, 가전, 태블릿 피씨 등 스마트 기기들이 대거 공개됐습니다. 오 년 연속 티비 시장에서 일 위 자리를 달려온 삼성전자는 업계 최대 크기의 칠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를 내놨으며 엘지전자는 차세대 에프피알 쓰리디 패널을 적용한 시네마 쓰리디 티비 등을 공개했습니다. 여기에 도시바 등의 경쟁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난해 스마트폰과 함께 모바일 혁명을 몰고 온 태블릿 피씨도 백여 종 이상 등장했습니다. 태블릿 피씨 경쟁에서는 무엇보다 속도가 관건인데요. 삼성전자는 갤럭시탭의 프로세서 속도를 한층 높였고 엘지전자도 기존 제품보다 구동 속도를 크게 향상시킨 안드로이드 삼 점 영 기반의 태블릿 피씨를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이 밖에 모토로라, 도시바, 에이치피 등 외국 기업들도 다양한 태블릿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태블릿 시장을 선도했던 애플은 이번 전시회에 불참함으로써 다소 맥빠진 분위기로 보는 이들도 있습니다. 가전에서도 역시 스마트가 적용됐는데요. 냉장고, 세탁기 등 가전제품이 네트워크로 연결돼 더욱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지능형 제품들이 선보였습니다. 이동통신 부문에서는 휴대용 인터넷 관련 신기술과 다양한 최첨단 스마트폰들이 등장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촉발된 스마트 열풍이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전자업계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글로벌 아이티 전자업체들의 신제품과 새로운 기술은 한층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엠디는 이번 씨이에스 이공일일에서 중앙처리장치와 그래픽 처리장치를 통합한 amd 퓨전 에이피유 제품군을 공개하고 공식 출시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씨이에스 이공일일에서 에이알엠 코어에서 동작 가능한 윈도우 차기 버전을 발표했는데요. 엑스팔십육 기반의 피씨는 물론 스마트폰 등에서 주로 이용하는 에이알엠 기반의 프로세서를 지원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앞으로 삼 개월 이내에 메인보드 가격이 평균 십 퍼센트에서 일부 제품은 이십 퍼센트까지 오를 것이라고 대만 아이티 매체 디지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가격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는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인상 압력 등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d램 가격이 최근 일 년 이내 최저 수준까지 하락했다고 포브스 인터넷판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기가바이트 디디알쓰리 디램은 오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으며 디디알투도 이십일 달러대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은 올해 십 대 아이티 핵심 트렌드를 발표했는데요. 일 위에는 스마트폰이, 이 위와 삼 위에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과 태블릿 피씨를 선정했습니다. 상위권 모두 모바일과 관련된 것이어서 올해 국내 아이티 분야를 이끌어갈 원동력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차세대 디디알포 디램을 개발했습니다. 디디알포 디램은 디디알쓰리 디램보다 두 배가량 빠른 속도와 동작 전압이 낮아 소비 전력을 줄일 수 있는 것이 특징이며 오는 이천십이 년부터 양산할 예정입니다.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 도입 이후 트래픽이 예상 외로 늘어나자 통신 삼 사가 무제한 데이터 서비스 재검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질라의 파이어폭스가 사상 처음으로 유럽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시장 점유율을 앞질렀는데요. 구글의 크롬이 확산되면서 아이이의 시장 점유율을 잠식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미국에서 구글의 모바일 운영체제 안드로이드가 급성장하고 있지만 여전히 애플의 아이오에스가 시장 점유율에서 선두를 지킨 것으로 아이티 미디어 씨넷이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애플의 아이오에스와 림의 블랙베리, 구글의 안드로이드 모두 오차 범위 내에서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 메가바이트 용량의 세계 최초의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출시한 시게이트는 삼십 년 만에 누적 판매량 십오억 대를 달성했습니다. 아이폰 스카이프 앱에서 무료 영상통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스카이프가 앱을 삼 점 영으로 업데이트하면서 영상통화 기능을 추가했는데요. 아이폰은 물론 아이팟터치나 아이패드로 와이파이와 쓰리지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위치 기반 서비스 오빠미츠 개발자들이 이용자 동의 없이 수십만 명에게 위치 정보를 제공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어떠한 제품을 구매할 때 다양한 구매 기준 중에 하나가 바로 애프터 서비스일 텐데요. 최근 삼보컴퓨터가 노트북 핵심 부품을 삼 년 동안 보증하는 서비스를 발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소비자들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최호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보컴퓨터가 하이파이브 케어라는 이름의 특별한 서비스를 내놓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종전 일 년 보증 서비스 외에 삼 년 동안 노트북의 핵심 오 대 부품인 씨피유, 메인보드, 메모리, 하드디스크, 광학 드라이브를 책임지겠다는 것입니다. 일 년까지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전체 부분에 대해 서비스해주는 것은 똑같고, 여기에 별도의 쿠폰북을 제공해 이 년차부터는 이 쿠폰으로 오 대 부품을 한 번씩 수리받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두 번의 윈도우 환경 개선 서비스도 추가로 제공합니다.
기존 일 년은 현재와 동일하게 어, 고객이 서비스를 받는다는 부분입니다. 그 이후 급격하게 서비스 수요가 늘어나는 이 년, 삼 년 동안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부품에 대해서 고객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쿠폰 북을 들고 내방을 하셔서 해당되는 제품에 문제가 생겨서 교체를 해야 된다고 했을 경우에 공임과 자재 비용은 무상으로 청구가 됩니다. 또한 여기에서 대부분의 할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중복 할인이 없습니다만 하이파이브 케어 서비스는 고객이 메인보드 이슈로, 어, 내방을 하셨는데 하드디스크까지 같이 교체해야 될 상황이 되게 되면 중복, 어, 수리, 중복 무상 처리가 된다는 그런 부분들이 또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에 대해 이슈가 많은 노트북 시장에서는 다소 파격적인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른 제조사의 삼 년 보증 서비스가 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별도 비용을 내야 했던 것과 달리 별도 부담 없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나는 셈입니다. 하이파이브 케어는 일부 지정 모델과 앞으로 나올 신제품들에 적용됩니다. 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제품은 포장 박스의 스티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기간이 늘어나는 만큼 비용 부담이 늘 수 있다는 우려가 있지만 제품 불량률이나 품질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잃는 것보다 얻는 것이 훨씬 더 크다는 계산입니다. 미디어잇 최호섭입니다.
로지텍 코리아는 새로운 게이밍 키보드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게임 정보를 표시하는 게임 패널 엘시디를 장착했으며 자판 배경 조명의 색상을 직접 조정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드림 아이엔드는 스마트폰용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태양광이나 형광등, 백열 등으로 충전기에 부착된 태양 전지 패널을 통해 내장 배터리를 충전시켜 사용합니다. 또한 태양광 외에도 유에스비나 일반 전원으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삼성전자는 하이브리드 디지털 카메라 네 번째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이 제품은 첫 번째 하이브리드 엔엑스 텐의 업그레이드 모델로 천사백육십만 화소 이미지 센서와 삼 인치 에이엠오 엘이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칠이공 피 동영상 촬영 기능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새해 첫 번째 알짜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